간다, 간다 줄일지도 모르지만 갑니다. 일단 가고 생각하자. 荷物が来たらコンテナから降ろして発送地域ごとに置く仕事はそんだけだもたもたしたりサボったりしてたら容赦なくこいつでぶん殴るからなあなたいるをあげたといけたといけたらができたといけたなんでは、はい読み書きはできるかはい足し算と引き算はできますもう、じゃあ、じゃあ 오마 지문 아 장미까지는 에바고. 습니다 물건 몇개 들어왔나 이런 거 체크하는 건가? <laughs> 힘봐. 할아버지 허리 조심해요. 허리 나가요.

오르다 때 다시 산 그래. 네기르뜨. 남녀 차별인 거지만 어 <laughs> 원래 그런 거지. 一級品かそれとも三級品か俺がわかるわけねえだろこっちは星しアワビだな食ったことねえが高級食材だぜともによりサイズを取りに来るわよ 紙じゃねえか中華料理に紙なんて使うのか後ろねえよ日本料理じゃ食材を蒸したりするときに和紙を使ったりするけどなおいそこ何してるすいません今すぐ仕事に戻ります 投資が終わったら、タンカーから営業担当が伝票を持ってここに来る。営業担当の人。俺たちに商品を売った人間だ。営業担当が持ってくる伝票に書かれた金額を払うのが、お前の仕事だ。こいつが伝票だ。ちょっと。 私中国語なんてわからないんだけど構わん見るのはここ金額の欄だけだそしたらこの金庫から金を出して渡す先生

温度の連中がうちに品物を下ろしたがるのはそういう理由だなるほど分かってると思うが金をくすねようったって無理だぞ倉庫の中のものはすべて管理されているからなもしも妙なことをしたらただじゃすまんと思えまさかくすねたりしませんよ 역시 세계 어디든 다 현금 좋아하는 건 똑같네요. 추후 카드 결제보다. 오, 마지가. 와, 빡세다. 치. <laughs> 티격태격 가지고 어? 둘이 정분당했어. 아, 근데 박스다. 속옷 안까지. 다 드시네 다 드시네 제발 가지마 이것들아 보틀거 사러 그냥 자또싸우 갑시다 장레벨 빨리빨리 올려야지 아니 이게 전체 공격이 엄청 짜증나는데

저 토마토 다 됐는지 보고 가자. 아. 그러니까 밤이잖아. 오케이. 아니, 믿어. 야마테모 용서 못 해요. 안갈란시해

애들이 너무 약해졌어. 그게 맘에안 들어. 아닌가? 그 전이 너무 셌던 건가 내가? 응? 안에 뭐 있는 거같다 잡았나? 뭐지? 아 있네 있네 있네. 가엾은 주? 어? 뭐야 이거 어 아직 안됐네 헤헤이 뭐야 이거 너 혼자 있냐? 아! 아 덩치구나. 네. 한 방인데? 대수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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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네돈 벌었다. 여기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돈 벌까요? 눈좀 비효율이 장난 아니겠죠. 중간 유리 서파트야. 한 방에 돌아갈까? 돌아서 갈 수는 있나?

일단 드디어 드디어 요코하마 후반부 음. 요코하마에서 제일 어려운 어? 사람 후반부 설마 낮부터 밤까지 기다리고 있었던거야? 오예 어? 맞네 원래 남자친구가 있네. 아. 오. 미 헤어지자고 한 이유가 새 남자가 생겨서라고 생각한 거야 얘는. 음 역시 사고 방식이 다르네. 이 노력하는 사람들을 당해야겠다야. 음... <laughs> <laughs> 앤들리스 <목소리> 럭? 비켜 엄마! 아다치! 안 보이잖아! 이씨 도트 리이구나 이거 사주세교비 <목소리> 양아치한테는 돈좀 뜯어야지 아, 뭐, 행복에가서 아이템 먹은 거 같은데 저건? 재료가 아닌 거 같은데? 5時間ス<シ>ョー本当に大だ大丈夫ですか大丈夫ですかごめんなさいごめんなさい私のせいで皆さんを危険な目に話せてしまって本当はもうあの人への愛なんてなかったのに暴力が怖くてその事実から目を背けてでも一生懸命変わろうとしてる黒井さんを見て 私も変わらなきゃって思ったんですなのにこんな迷惑かけちゃって白川さんのせいなんかじゃないよそれより君の方こそ大丈夫私は大丈夫です慣れてますからごめんもっと早くに気づいてあげられなくて今回改めて分かりました僕 ままだまだ一人じゃ何もできないんだ,だってだからこそ白川さんに聞いてほしいことがあるんです私に僕はまだ中途半端な男で君を守れるような立派な男じゃありません だから僕変わりますダメな奴だって諦めてばかりの人生だったけどもう自分を諦めない絶対に変わってみせますちゃんと仕事について一人前の男になって君に相応わしい男になって必ず幸せにしてみせますだからそのそれまでの間 僕を待っていてもらえませんかあごごめん虫がよすぎるよね僕なんかと違って君には未来があるのにその未来には黒井さんと一緒にいるなんだかそんな気がしますえ私待ちます だからその時が来たらまた映画誘ってくださいね。は,はい絶対に誘います絶対にあいつらの未来明るくなりそうだね。頑張れよ、黒いあああ。 아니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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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로이도 아니고 시라카와요? 아니 소환수 상태가 아까부터 왜 이래? 사람 당황하게 만드는데 뭐가 있네 오랜만에 영화 남편 보고 갑시다 이제 뭐냐 사이코도 들어왔으니까 어, 이거는 3단계야 이제 5단계까지 있구나 fuck 샤크 바캉스 어? 내용 전개가 상태가... 그리고 저거 성우가 다 똑같은 것 같아. 이상하게 나홀로 회사에서도 저 목소리였던 것 같아. 오, 칠뻔했다. 여기 5단계 가면, 막 닭이랑 섞여서 나오나? 끝났다. 다음 예, 냄새 냄새, 아, 내용 전개지. 이제 쉬어간 타임.

모르겠네요. 솔직히, 양은 안 무섭거든요. 깎가놓고 말해서. 닭이 무서워, 닭. 잘못 쳐서 점수 깎여서 A 될까봐. S를 딸수 있는 거. 개열받아 面白かったああ、プシマ…ああ…最後まで起きてられたぜいらっけおいそう…ふぅ…なんとかサメから逃げ切れたぜでもみんなと楽しいひと夏を過ごすはずが… <qu ic> 돈데모 이 아니 애가 너무 오카시라 난카 미오보스 친구들이 상어한테 다 죽었는데 너무 침착하잖아 너무 침착하잖아 말이 돼아 뭐야 이건 에 주네 첫 번째 꾸만 안준 건가? 세련미 사레벨 땄어요. 그럼 아까 저 아, 아니다. 아니다. 세련미가 아니었지. 해체업자는 뭔가가 3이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아. 그래도 뭐 S 땄으니까 그걸로 만져 풀콤은 못 죽을 것뭐 같고. 오. 今日はありがとう. 어, 유대 레벨. 애들 다 찾나? 유대 레벨 어디서 보지? 유대 경험치. 아 여기서 못 바꿔놓나? 음. 나가서 솔직히 싸우면 바로 알겠지만. 뭐. 찾는지 어쩌는지. 저 옆에 있는 놈들하고 한번 싸웁시다. 도네야스나요해니 <목소리> <또> <목소리> <목소리> 아! 쟤는 저는 타이밍을 모르겠네. 요 버려. 음위대꽉 찼다 위대 드라마 보러 갈게요 이거 보고 메인 소리또 진행하면 되겠다 <목소리> 그럼 여기서 녹화 파트 바꿀게요